오늘 추수감사주일 맞이해서 이제 가족 간증 및 찬송인데 그 전에 잠깐 말씀을 잠깐 묵상하면 이겁니다. 하나님을 잊지 말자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거든요. 출애굽했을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430년 동안 살다 나왔으니까 얼마나 해방을 갈망했겠어요. 해방을 갈망하다 나왔으니까 좋은 겁니다. 하나님 능력으로 홍해에서 딱 걸렀지 이제는 뭐 기가 막힌 겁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430년 동안 살면서 알게 모르게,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우리 마음에 나도 모르게 알게 모르게 마음에 잠재하고 있는 이 잠재력, 이걸 안 바꾸면요, 결정적인 순간에 이게 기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 관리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딱 잠자고 있다가 내 생편이 좋아지거나 나빠지면 그게 꼭 나옵니다. 좋아지거나. 특별히 좋아질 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진국은 하나님을 놓쳐버리기가 아주 쉬운 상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나왔는데 좋거든요. 애굽에 비하면 광야 생활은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근데 광야 생활이 좋은 것만 아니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긴 있어요. 이건 하나님 훈련시키려고 하나님 허락하신 건데, 그건 이겁니다. 여호와를 잊지 마라. 하나님 잊지 마라. 잊으면 큰일 난다. 그래서 이때 훈련받았던 사람들이 신명기 다음에 뭡니까? 여호수아 이어야 돼요. 여호수아. 이때 훈련받았던 사람들이 여호수아 시대 사람들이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사람들입니다. 훈련받은. 우리는 특별히 추수감사주일을 맞으면서 하나님을 잊지 않기를 다짐해야 됩니다. 특별히 부모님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보이는 거는 쉬운 거예요, 사실은. 뭐 돈으로 다 해결되는 거니까. 근데 속을 안 고쳐놓으면은 반드시 그 속이 나중에는 나를 망치고 맙니다. 속이 망치고 맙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광야길을 보십시오. 뱀과 전갈 여러 가지 쫙 있는데 하나님의 의지할 훈련을 40년 했어요. 40년. 그런 백성들이 아, 우리 해방된 게 전부 아니구나.
하나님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이게 각인이야 뼈에 시게 된 거란 말이에요. 마음이 생겨요. 그래서 여호수아 시대 사람들 잘했는데 이 여호수아 시대 사람들이 바뀌고 나니까 사사 시대가 가면 어떻게 됩니까? 또 도루묵이 돼버립니다. 그 우리말 2세들이, 요 2세들이 편안하네 뭐. 그래서 사사 시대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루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이걸 보면서 하나님을 잊지 말자. 우리 교회는 크신 하나님 외치고 있으니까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되겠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안 잊을까? 하나님을 안 잊을까? 그러면 오늘의 우리 환경 조건은요, 여러분 이 세상 천국 아닙니다. 천국. 천국이라면은 맘 막 아무렇게 막 살아도 돼. 천국에서 죄 지겠어요? 아무렇게 뒹굴어도 죄 안 지어 거기는. 이 세상에는 사탄이 있기 때문에, 사탄이 환경이나 조건, 사람 가지고 나를 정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잘 신앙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내가 원치 않은 상황을 딱 주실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고 항상 하나님 관계 속에서 하면은 하나님을 안 잊게 됩니다. 잊어버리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나도 잘 되지만 내 후손이 잘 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자자손손 이어진 게 이 주님 말씀은 제자 삼는 것, 제자 삼는 것. 부모는 자녀를 제자 삼고 목회자는 성도를 제자 삼고, 자, 이게 이어져야 이게 이어지는 것이지. 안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눈에 보이는 거 주면 고대 가서 끝나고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 시대 사람들이 지나고 나니까 사사 시대 무너졌죠. 솔로몬의 아들 때 가서 무너졌죠. 오래 먹었어요. 그래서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어른들이 그런 말씀을, 부자의 재산은 3대를 못 넘어간다. 3대를. 물질 넘겨주면 3대 못 넘어가는 거예요. 1대는 고생고생 자수성가하는 거예요. 2대는 그거 보고 자라서 3대를 안 봤으니까 거기서 무너지고 마는 거예요. 3대죠. 그런 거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하시 바랍니다. 잊지 않도록. 기도하겠습니다.